안녕하세요. 평양 와이파이 사자 박재환입니다.
네, 평양아줌마 김련희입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 전편에 예고했던 대로 대동강 맥주 종류와 그 맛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는데요.
네,
대동강 맥주의 종류가 꽤 여러 가지 있다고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네, 그쵸. 네. 대동강 맥주 하게 되면 그 전 지역마다의 대동강 맥주집이라고 있잖아요. 예, 대동강 맥주.
네, 그렇죠. 호프집? 호프집이라고 불러도 되나요?
그치, 여기서 말하면 호프집이겠죠.
네.
우리는 대동강 맥주 이렇게 돼 있어요. 간판 자체가. <laughs> 예, 근데 그 쫙 들어가면 문화 자체가 그냥 선자리에서 500cc짜리 한 두세 개씩 쭉 마시고 퇴근하고 이런 문화잖아요.
아, 네.
네. 근데 쭉 들어가면 이런 우리 여기에도 호프집 가면 맥주 이렇게 따라주는 거 있죠.
네.
가스 맥주.
그렇죠. 가스 맥주, 생맥주죠? 그게.
생맥주, 생맥주.
네네.
근데 그렇게 여기가 좀 크더라고.
음,
보니까. 근데 우리는 그렇게 크지 않고 짝 그런 건데 그게 딱 7개가 놓여 있어요. 거기에 번호가 다 달려 있거든요.
네. 네.
1, 2, 3, 4 해가지고.
네.
그래서 7개가 쫙 서 있으면 아, 난 몇 번 주세요. 몇 번 그래 하면 돼요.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거 받아서 먹으면 되니까 그게는 1번부터 7번까지가 성분이라던가 알코올 도수라던가 맛이라던가 다 다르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자기 스타일에 맞는 걸 찾으면 되죠.
그러면 많이 나온 김에 1번부터 7번까지 그 종류하고 맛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네. 아, 네네. 기본 보게 되면 대동강 맥주 1번은 기본 맥주가 1번부터 7번까지가 뭐가 달라지냐 하면 벌이 길금과 쌀이 몇 프로로 배합이 되냐 여기가 관계돼요.
네. 음. 이 보리는 알겠는데 길금이 뭐예요?
기본이 벌이를 엿기름 안 내, 아, 예, 예, 그런 건 것 같은데요.
아, 알죠?
여기서 말하면 그 배합 정도인데 우선 1번 할 때는 벌이 길금이 100%로 만들어진 전통적인 맥주로서 길금 향이 진하고 쓴맛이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네네, 네네. 음, 음,
그러니까 100% 보리를 쓴 거죠. 근데 알코올이 4.7도예요.
음, 네.
4.7%. 남쪽의 맥주가 몇 도죠?
보통 뭐 4.5도? 알고 있어요, 제가.
네, 기본이 4.5도죠.
네.
4.5%. 근데 1번이 4.7%고 대동강 맥주 2번은 벌이 70%에 흰쌀 30%로 만들어졌어요. 이게 가장 기본 품종으로서 부드럽고 상쾌한 감을 주고 또 맛이 연하고 풍부하면서도 또 허프 향기와 거품성이 좋은 게 특징이라고 해요.
음, 네. 보통 그 인터넷에 대동강 맥주라 치면은 이미지로 나오는 게 이게 2번이죠.
그건 왜 그러냐면 가장 기본 품종이기 때문에 2번을 수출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요.
네.
예, 그러니까 북쪽 사람들이 2번을 좋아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수출을 2번만 수출을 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많이 알려져 있는 거죠.
음, 네.
예, 3번은 벌이 50%에 흰쌀 50% 반반이에요.
네.
그래서 흰쌀의 고유한 맛과 길금의 풍부한 부드러운 맛이 조화된 그런 특징이 있고 알코올이 5.5%입니다.
네.
5.5%예요. <laughs> 좀 세죠?
5.5%. 너무 좀 세네요.
<laughs> 네. 4번은 벌이 30에 흰쌀 70%로 만들어서 쌀이 향과 깨끗한 맛이 특징이라고 해요.
네. 음,
그래서 알코올이 4.8%.
음.
또 대동강 맥주 5번은 100% 흰쌀을 가지고 첨단 양조 기술로 맥주 맛을 내게 했기 때문에 벌이 길금만으로 만든다고 생각하던 사람들의 상상을 뒤집어 놓은 아주 독특한 맥주입니다.
오, 와, 보리가 아니라 흰쌀로 만든 맥주라?
맥주 하게 되면 기본이 허프, 보리로 만드는 거잖아요.
어, 네, 네, 그렇죠.
근데 보리가 하나도 안 들어가고 100% 쌀만 들어간 거예요.
어허, 쌀맥주네요.
쌀만 들어가서, 그쵸? 쌀맛 맥주인데 그 쌀의 향과 허프 맛이 어울릴 수 있게끔 이렇게 맛을 낸 특징이 있대요.
어, 오, 네,
알코올이 5도입니다. 5%. 6번은 여기서부터가 다른데 6번과 7번은 흑맥주예요.
네, 네.
그래서 저는 흑맥주 좋아해요.
흑맥주 좋아하시죠? 아니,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하는데, 예, 어우, 예, 예,
<laughs> 아, 티났어요? 저 흑맥주 엄청 좋아하는데 왜 또 좋냐면 흑맥주가 좀 진하고 도수가 높거든요.
어, 네,
네, 그래서 6번은 흑맥주로 이렇게 맛이 진하고 강한 커피향이 특징이에요.
어,
그리고 알코올은 6도입니다.
또, 세네요.
6도까지 올라갑니다. 예.
어,
대동강 맥주 7번은 같은 흑맥주인데 6번은 커피향이 났다면 7번은 초콜릿 향과 부드러운 쑥맛이 특징입니다.
오,
그리고 알코올은 5.8%고 네, 기본 다 6도씩 올라가는 거죠.
예, 예, 오, 어, 전반적으로 다 세네요.
네, 네, 성분이 이렇게 다 조합이 됐습니다.
그런데 청량음료예요?
<laughs> 당연하죠.
어,
청량음료죠. <laughs> 아니 25% 밑에는 청량음료 아니에요? <laughs> 네.
야, 야, 대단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1번, 7번까지 각각의 브랜드를 붙여갖고 판매를 해도 될 것 같은데, 이 사회주의라서 그런지 단순하게 순말 붙여갖고 맥주를 구분하는 게 좀 인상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8번 맥주가 새로 나왔다고 들었어요.
네네네, 맞죠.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네. 그 8번 맥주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왜 이렇게 브랜드화돼서 이렇게 하지 않냐 이런 말씀 하셨는데, 기본 북은 여러 가지 맥주들이 있잖아요.
음, 네,
대동강, 아니, 평양 맥주, 영성 맥주, 봉황 맥주, 금강 맥주 다 있는데, 기본 이 대동강 맥주는 상업용으로 판매가 아니라 기본 인민들 공급용으로 그걸 기본 정책으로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러면은 평양이라든지 용성 맥주, 이거는 판매용인가요?
그건 판매용이죠.
어,
판매용이고 명절 공급 때, 명절 때 일반적으로 공급하는 병맥주로 항시적으로 우리가 받아 먹을 수 있는 건 아니죠.
아,
네, 명절 때나 뭘 한 달에 한 번씩 공급할 때 그때 맥주, 병맥주 공급 받으니까 그거 그때 주는 거고, 이 가스 맥주, 대동강 맥주는 항시적으로 우리가 매일 먹을 수 있는 이 인민들 공급 거잖아요.
어, 음, 음.
그래서 이게 상업이 아니고 인민들 공급용이기 때문에 그렇게 브랜드라든가 그런 데 신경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렇군요.
네.
보통 이제 막 방금 말씀하셨듯이 가스 맥주라고 하셨는데, 대동강 맥주는 거의 그 생맥주로 소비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병맥주도 있죠.
예.
수출하거나 또 안에서 병맥주로 뭐야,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있어요.
음,
근데 기본은 가스 맥주 먹으면 병맥주 먹기 안 되죠.
음. <laughs> 그렇죠.
<laughs> 맛이 없죠.
뭐 남한에서도 이제 생맥주만 먹다가 병맥주 먹으면은 생맥주보다 못 하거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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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맛이.
가면 아, 생맥주 달라고 하지. 뭐 병맥주는 조금 생맥주 없으면 병맥주 먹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예. 근데 요즘에 또 생맥주 값이 많이 올라왔고, 그 먹기도 지금 쉽지 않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아, 그 다음 정권에 하여튼 생맥주 공급해주는 <laughs> 조건 좀 있으면 되겠.
그런 후보가 또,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다 내년 올해 총선에.
네. 네.
예.
아, 그리고 8번 맥주에 대해서 물어보셨잖아요.
네.
이번에 대동강 맥주 8번이 새로 등장했는데, 아, 너무 재밌어요.
네. 음.
다이어트 맥주래요.
오, 다이어트.
<laughs> 다이어트 맥주라서, 다이어트 맥주 체육 애호가들, 체육 운동해야 되니까 체육 애호가들하고 이 비만인 사람 다이어트 하고 싶은 사람들이 그 대동강 맥주를 찾는데 8번을.
아, 다이어트 콜라 들어봤는데? 네. 음, 어, 그렇죠. 칼로리가 낮아서 그런 건가요?
이게 당 함량이 낮고 열량이 낮대요.
어, 오,
그러니까 그래서 칼로리가 낮으니까 그걸 찾는 거죠.
아.
음.
그 시중에 그 카스 라이트라는 맥주가 있는데, 그게 이제 열량이 좀 낮고, 그래서 이제 팔고 많은 사람 찾고 있는 건데, 그거랑 좀 비슷한 개념인 것 같아요.
오, 그쵸? 음.
자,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방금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동강 맥주 도수가 좀 남한 맥주보다 좀 도수가 높아요. 이유가 좀 추위 때문에 그런 건가요?
제가 보기에 북은 아무래도 남쪽보다는 추운 지방이잖아요.
네.
뭐 평양이나 서울이나는 조금 약간의 차이가 있다고 하지만 저 꼭대기 함경도 쪽하고 밑에 남쪽하고는 엄연한 큰 차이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추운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될수록 센 덧술을 먹잖아요. 소련 같은 경우에도 워드카 같은 것도 그렇고 다 또 높은 걸 먹으니까 그래서 아마 기온 때문에 센 거를 좋아하지 않냐라는 생각을 하죠.
음, 음, 음. 그러면은 그 대동강 맥주를 계속 소개를 해주셨는데, 좀 전에 이제 뭐 용성, 뭐 금강산 맥주, 뭐 경흥 맥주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러면은 북한의 뭐 10대 맥주, 뭐 7대 맥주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거를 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네. 우선 북에는 우선 봉황맥주, 용성맥주, 금강맥주, 경흥맥주, 대동강맥주 이게 북의 5대 맥주라고 꼽아요.
음, 음,
5대 맥주라고 꼽고 그 다음에 두만강맥주, 그다음에 평양맥주 등 이렇게 지방공업들에서 만든 맥주들.
음, 음. 백두산 맥주는 없나요?
백두산 맥주 못 들어봤네요.
아, 못 들어봤어요.
압록강 맥주는 들어봤는데 압록강 맥주는 중국 단동에서 중국이 만들었어요.
어,
<laughs> 그러니까 중국이 압록강 맥주 만들어 놨으니까 우린 압록강이란 말 쓰기 또 그렇나?
어,
<laughs> 그래서 두만강 맥주 만들었나?
어, 그렇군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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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그러면 대동강 맥주, 생맥주가 1번부터 7번까지 있는데, 요거를 병맥주에 1번하고 7번으로 나눠서 또 판매를 하나요?
아, 그게 다른 게 뭐냐면 이 가스 맥주는 기본이 인민들 공급용이란 말이에요.
예. 음, 그렇죠.
그래서 보게 되면 거리에 보면 어린이들 빵 우유 공급하는 왕차, 어린이 왕차가 있잖아요.
음, 네,
그 차하고 이 맥주차, 대동강 맥주하고 썼어요. 차에, 그러니까 컨테이너 차에.
네.
그 차는 여기 119 구급차처럼 우선순위로 달려갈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세상에.
<laughs> 네.
어, 그래요?
대동강 맥주하고 어린이 왕차하고는 그 빨리 어린이들한테 빨리 가서 우유 따끈할 때 공급해야 되고 빵도 공급해야 되고 또 대동강 맥주는 맥주는 온도나 시간에 엄청나게 그걸 타잖아요.
어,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빨리 가서 가스랑 그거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119 구급차 뺑뺑하러 가는 차하고 똑같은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네.
오, 이 119 구급차와 같은 권한을 갖고 있다고 <laughs> 설명 드리니까 이 대동강 맥주가 북한 주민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확 다가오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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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대동강 맥주가 낮에 12시에 딱 문을 연단 말이에요.
어, 어, 어,
아침에 문 안 열어요. 12시에 문 여는데 그 12시에 매 대동강 쫙 있는데 대동강 맥주 상점들마다 그 컨테이너 맥주 있는 그런 차가 매 맥주마다 가서 맥주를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시간 늦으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아,
12시는 인민들과 한 약속이잖아요.
아,
그래서 늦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차는 무조건 아예 <laughs> 우선 보장해야 되는 거죠.
아, 대단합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은 또 궁금한 게 해외 맥주 있잖아요. 이거 북한 주민들이 뭐 대동강 맥주는 이제 지가 하지만은 해외 맥주, 남한처럼 뭐 해외 맥주를 이제 먹고 싶은 구매층이 있을 거란 말이죠.
네네.
그러면은 그런 해외 맥주도 좀 쉽게 접할 수가 있나요?
제가 평양에서 좋아했던 게 우선 중국 맥주 하게 되면 우리 청도 맥주.
음, 음. 뭐 칭따로 부르죠?
아, 여기 칭따오.
그렇죠? 네, 네.
우린 청도 맥주라고 하는데 청도 맥주, 그다음에 베이징, 그다음에 소라, 그다음에 할빈.
음, 할빈.
예, 이 맥주 좋아했고 또 일본 맥주, 아사히, 삿포로, 기린 엄청 좋아해서 제가 기린을 참 좋아했거든요.
음, 오, 오. 아, 아니 그 뭐 중국은 그렇다 치고 아사히나 뭐 일본의 맥주들도 수입이 이렇게 다, 네, 예,
음. 아, 그건 왜 그러냐면, 재일동포들이 그 사업을 했어요. 근데 재일동포들이 힘든 상황에서 사업을 했기 때문에 그 공장에서 재일동포들이 받아서 이렇게 장사를 한 거잖아요.
음,
그래서 어떡하나 재일동포들의 사업을 도와줘야 된다 해서 우리가 그 사람 재일동포들이 하는 사업을 북에서 적극적으로 사줬거든요. 그 사람들 그 이윤을 남겨주느라고.
음, 네.
그래서 재일동포들로 통해서 그게 많이 들어왔죠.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는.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우선 벨기에의 스텔라 맥주, 스텔라 맥주, 네, 그다음에 홍콩의 산미구엘, 그다음에 체코의 버드와이저 맥주.
음. 스텔라. 아, 스텔라 맥주. 네. 네. 어? 버드와이저 같은 경우는 미국 거 아닌가요?
우리가 알고 있기는 체코 맥주를 알고 있는데 그게 체코 맥주인데 미국이 또 자기네 거라고 해가지고 미국에서 그걸 했다고 해요.
오, 네. 음.
근데 우리는 체코를 알고 있어요. 예, 근데 같이 아직도 미국이 그 체코하고 같이 쓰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체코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음. 이건 좀 알아봐야겠네요.
그쵸. <laughs> 누가 더 용한 건지.
<laughs> 네네네네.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고.
음.
자, 그러면은 오늘 또 김련희 선생님과 같이 대동강 맥주에 대해서 재밌는 또 이야기를 갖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늘 저희 방송이 좋았다면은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방송에도 더 좋은 주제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알아맞추기는 뭘까요?
이것을 우리는 캔맥주라고 하죠. 북녘에서는 뭐라고 할까요?
와우!